우리가 동영상을 했는 부분인데 잠깐 보겠습니다. 한번. 예.
네, 고졸 직원을 뽑아서 공부도 시키고 해외 연수도 보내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게 얼핏 보면 밑지는 장사 같지만 절대로 그럴 리 없다는 게 회사의 얘기인데요. 자, 지금부터 한 기업의 실험을 함께 보시죠. 이혜정 기자입니다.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오성 씨는 이곳에서 용접 설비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해가 질 무렵 오성 씨가 찾은 곳은 회사 인근의 한 공업고등학교. 밤 9시까지 3시간의 수업이 이어집니다. 계명문화대의 아진금형학과 수업입니다. 아진산업과 계명문화대의 계약학과로 아진산업의 고졸 취업자들은 낮에는 회사에서 일하고 밤에는 이곳에서 공부하며 2년 만에 전문학사를 취득하게 됩니다.
남들 대학교에서 돈 쓸 때 돈 벌면서 일을 하면서 또 공부도 하고 그런 거에 대한 제 자신에게 스스로 자신감과 성취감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2학년 과정은 미국에서 진행됩니다. 아진산업의 미국 법인 공장입니다. 낯선 현지인들 사이에 동양인 청년이 일하고 있습니다.
경력도 쌓이면서 이제 나중에 무엇을 해야 될지도 스스로 알 수 있게 되고 이제 대학교를 다님으로써 이제 학위도 취득할 수 있고 이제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그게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회사가 계약학과를 통해 한국과 미국에서 교육을 하면서 고졸 직원 한 명에게 투자하는 돈은 5천만 원에 달합니다. 회사는 왜 이런 투자를 하고 있을까?
진학도 시키고 군대 제대하고 나면은 다시 복직을 시킵니다. 젊은 인재가 들어오고 현장에 생산 향상도 되고 원가 절감도 일어나고 품질 향상도 사실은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른 기업이 구인난을 겪는 것과는 달리 아진산업에는 고졸 인력이 몰리고 있습니다. 고졸 채용이 시작된 2009년 이후 현장직 직원의 평균 연령은 빠르게 낮아졌고 회사는 더 이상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졸 사원이 이대로 자리를 잡아 숙련 기술인으로 성장하면 10년 안에 투자 비용을 모두 회수할 수 있을 것으로 회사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EBS 뉴스 이혜정입니다.
네, 고졸 직원을
예, 지금 시간이 이제 없다고 지금 많이 지금 독촉을 합니다. 해서 중요한 부분이 지금 저희들이 이제 특산 글로벌 현장학습의 지원 올해 저희들은 이제 인원을 뽑았습니다. 뽑았는데 저는 항상 선생님들 추천해주고 하면은 흔쾌히 받아서 하겠다. 근데 여기는 저희들이 오면은 이제 경북 끝내에 이제 경북교육청하고 미국에 3개월 정도 어학 문화체험하고 오면 거의 다 취업을 합니다. 취업하면은 낮에 일하고 밤에 이제 공부를 하는 그런 일학습 제도인데, 그러면 2학년가 2학년 마치고 군대 가서 다시 복귀합니다. 복귀하면은 4년대 편입을 해주는 그런 이제 시스템이 지금 이제 톱니바퀴는 물려놨습니다. 지금.
예, 지금 현재 산업체에 하고 있는 계명문화대하고 영진전문대, 최근 우리 경일대하고 같이 이래 학생들이 원하는 대로 이제 일학습할 수 있는 이렇게 이제 학교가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올해 저희들이 이제 계속 미국을 추진을 못했는데 미국에 지금 비자만 주면은 바로 할 수 있는, 처음에 우리가 2011년도부터 미국을 했습니다. 학생들을. 그래 지금은 이제 비자가 안 주다 보니까 올해는 다시 비자를 받을 수 있도록 계속 이제 정부에 우리가 지원 요청도 하고 경북교육청에 좀 더 도와달라고 지금 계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2022년도부터는 미국에 추진이 3개월은 우리가 미국을 학생들 데려가고 입사가 되면은 2학년 마치고 군에 갔다 오고 그 다음에 1년 다시 나갈 수 있는 제도가 있고, 안 그러면은 1년 반 마치고 한 학기를 미국 가서 할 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우리 요 제도가. 예, 그래서 지금 2022년 10월 1일부터 지금 22년 12월 30일 3개월이 여기 아마 돼 있습니다. 지금 경북 기금속 외에 지금 다 대구는 경북 기공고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22년도 이미 선발되어서 지금 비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사실 이래 일학습을 하다 보니까 교육부에 우리 위원회 부장 직접 현장을 아마 다녀온 내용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특사후 현장 3개월 하고 입사 그리고.